250년 동안 정도 여기 전체 다 we call
다
맞아.
밀림 사는 사람 없다고.
밀림.
그러면 그 당시에 캄보디아 사람들이 생각으로는 사원 안에 들어가면 나오는 사람 없다. 그럼
맞아.
없어진다.
사원 고에 없어진다.
이것도 그럼 여기는 선신인 거네. 뾰족하니까? 저기는 조금 악신이고.
그러네. 선신악신. 이런 게 전쟁할 때 다 없어진 거네. 팔 잘린 거.
네, 표정도 얘네는 다 웃는 느낌인데 쟤는 다 막 인상 쓰고 있어.
여기는 그런데 좀 잘 찍었는데 아빠?
여기 얼굴 4개다.
얼굴 여기 있잖아.
얼굴 4개다, 얼굴 4개.
다 찍으라다.
우와. 우와.
저거 검사해놔봐.
여기서 보면 알 수 있습니다. 모든 사원 들어가는 정문이 꼭 이런 게 네 가지 정도 있어야 합니다. 거기는 부사조 오늘 아침에 봤잖아.
아.
Right? 네. 부사조 양쪽에 나가 있습니다. 용, 라이트?
아.
그리고 여기는 사람. 근데 우리 바로 지금 핵태 사자.
사자.
네, 사자는 풀 상징하는 거, 사람은 흙 상징하는 거, 땅.
어.
부사조가 바람, 용은 물. 네 가지 요소 상징하는 거. 땅, 물, 불, 바람. 여기 압사라, 압사라.
따라가.
전 땅의 무희.
위?
춤추는 여자, 줄다리기 할 때 물 거품에서 태어났던 여자. 이 압사라. 그러면 1993년에 우리 등재했습니다. 캄보디아 전통춤. 2003년에 7대 유네스코에서 등재했습니다. 압사라가 캄보디아어입니다. 태국어 아닌다고. 이게 좀 보고 비교해 보세요.
<laughs>
네, 느낌 좀 완전 다르잖아, 그지? 그냥 사원 전체 느낌이.
느낌 진짜 다르지 아빠.
Yes, yes.
뭔가 그리고 다 조각이 하나하나 이렇게 조그매.
하고 여기
여기는
어.
우리 지붕에 바로 지붕 봐.
어.
우리 딱 보면은 여러 가지 돌이 딱 구분할 수 있잖아.
어.
막 안 걸어봐서 우리 가까이 가서 디테일 봐야지.
어. 어.
안 그러면 멀리 보면은 하나로.
거기 하고 남은 걸로 다 이렇게.
어.
이거로 봐봐, 이거로 안 걸어봐서 비교하면 안 되잖아.
안 돌아와서 돌이 다 엄청 크고.
그러네. 하.
여기는 그 남은 조각으로 이렇게 해서 했다.
여기도 남은 조각으로 한 거예요?
Yes, 그대로. 하나 지금. 자, 찍을게요. 하나, 둘, 셋.
네, 다 부처님 자리예요.
여긴 아, 그러네.
이거 다 띈 거구나.
여기 딱
여기.
이게 어머니 세 번에 세 번.
세 번.
자, 원래는 이런 오리지널가 부처님 자리입니다.
아,
자야 바라만 7세대. 자야 바라만 7세 다음에 8세. 8세가 불교왕 아니고요. 힌두교왕.
음,
그러면 여기 부처님 같은 거 있으면 안 됩니다.
음,
그래서 부처님 전체적으로 다 지워버리고 and then 그 자기가 믿는 조각을 만들었어.
아.
쓰죠. 어디? 네, 링가 자리. 네, 링가 기둥 느낌이잖아. 이렇게 봐봐. 네, 이 정도.
아.
여기 액자도 나오고. 어?